자, 160 해볼까요?
你听过中国歌吗？
맞아. 听过中国歌吗？没有。
没有。
没有。
没有听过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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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 공부해봤어?
学习过过学习英语吗？
学习过。
뭐라고? 다시.
学习过英语吗？
学习过英语吗？没有。
没有。
그냥 没有. 한국 공부는 어떻게 해?
汉语学习怎么样？
그대로 汉语学习. 왜냐면 이때 学习는 명사거든.
네.
근데 한국어 공부하는 것은 어때?
怎么样？
이럴 때는 学习汉语怎么样？
아,
汉语 둘 다 돼. 근데 뜻이 약간 한국말로 좀 달라. 이해갔어?
네.
예. 汉语学习怎么样? 이것도 되고 学习汉语怎么样? 그지?
네.
네.
어렵지만 재밌어요.
很难，但是有意思。
한국 드라마는 어때요?
韩国
电视剧怎么样？
怎么样？
怎么样? 재밌고 낭만적이에요. 형용사 두 개면은 有有意思有낭만.
有意思，有浪漫，浪漫。
당신은 그를 만난 적이 있어요?
你过见
见过 동사 뒤에 过라니까.
见过
见过他吗？
他吗他吗. 남자든 여자든 무조건 他吗야. 그지?
네, 他吗.
한국 영화를 본 적이 있어요?
看过
어.
看过汉语电视剧
韩国电影
韩国电影吗？
哎呀，韩国电影吗？
저는 중국에 세 번 간 적이 있어요.
我去过
我去过，
去过中国
去过中国三次。
去过中国三次。
三次，三次。
嗯，
다시 한번 말해주세요.
我去 过
아니, 다시, 아니, 아니.
아니, 아니.
이 문자 말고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.
아, 다시 말해주세요.
再说一次。
맞아.
再说一次。
한 번은 一次, 두, 그죠? 그래서 三次니까 三次.
三次。
我去过中国三次，你呢？
我去过一次。
어, 맞아요.
没有去过。
잘하네. 没有去过.
没有。
어. 당신은 미국에 몇 번 가봤어요? 이거 해봐.
你去过
你去过美国
几次，几次，
아니지. 几次？几次？
几次？
几月几号几次。
几次아, 아, 几次？
几次？
알겠어? 그때
네.
만 안 붙여.
几月几号 할 때 几次. 오케이?
几次？
几次？
네.
네.
당신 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? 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?
你做你在什么？
在在
동사 앞에 在 하면 你在做什么？
아, 你在做什么？
在 내가 생각했다.
자, 잘 들어.
真棒。
설명할 때 지금 이해가 되면 좋아요.
네.
在 한국어는 이때 在는 명사 앞에 있어서 그냥 장소를 나타내고요.
네.
在 뒤에 동사가 오면요. 뭐뭐 하는 중요. 전혀 다릅니다. 뒤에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요. 그죠? 在韩国, 在韩国 한국에 있어요. 맞죠?
네. 네.
근데 在学习, 我在学习. 나 공부 중이야.
공부하는 중.
자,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. 당신은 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?
你在做什么？
잘했네요. 你在做什么？你在做什么？
真棒。你在做什么？
저는 영화를 보는 중이에요.
我在看电影。
我看
电影이에요. 맞아요. 그는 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? 그죠? 내가 이불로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있어요 보다는
他在做什么？
他在做什么? 그는 영어 공부하고 있는 중이네요.
他在做学习英语。
다시 해봐라. 他
他在
在学习英语。
맞아요. 在 뒤에 동사가 와야 되니까요. 당신은 뭐 하고 있어요? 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?
他在啊，你在做什么？
맞아요. 저는 음식을 만들고 있어요.
我在
做菜，做菜，做什么 할 때 做가 하다 말인데요.
做菜。啊，네,
我在做
做菜。
做什么는 뭐하니 말이잖아.
네.
예, 做菜
做菜。
아니면 做饭，做饭은 밥을 하다 말이고 做菜는 요리하다 말이고 둘 다 똑같은 뜻입니다.
做 饭。
알겠죠?
네.
네.
그녀는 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?
他在做什么？
什么？
他在做什么? 그죠? 他在做什么? 대답하세요.
他在
他在看啊听歌
听
아, 听歌. 그래도 돼요.
听歌
거 말고 뭐고?
꺼 말고 음악이란 말 그 자체가 중국말로 하면요. 音乐입니다.
音乐
音音音
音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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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音乐, 音乐 이러면
音乐
音
됩니다. 예.
音乐
그냥 노래라는 걸 말해서 그냥 꺼, 그죠?
어, 네.
네.
저는 책을 읽고 있는 중이에요.
我看书
아니, 아니.
我在
啊，我在看书
看书
맞아요. 자, 우리가 여기에서 사용된 동사가 정말 몇 개 안 돼요. 맞죠? 자, 몇 개 안 되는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수많은 문장들을 만들었고요. 현재, 과거, 미래, 그죠? 뭐, 경험, 현재 그런 것들 다 했어요. 웬만한 말에서 나오는 말은 다 지금 포함이 다 됐어. 뭘만 하면 동사 알면, 다른 동사 알면, 그죠? 명사 알면 그냥 넣으면 됩니다. 얼마인지 알겠니?
네.
네.
그러니까.